존경하고 사랑하는 십이만 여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여주 남한강 물 값 하이닉스 외에도 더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일 영하 십 도를 오르내리는 동장군이 우리 곁에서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매섭고 추운 날씨에 몸 건강하신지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도로가 얼어 빙판이 되었고 차들은 설설기며 다닙니다. 그런데 매서운 추운 날씨에도 얼지 않는 곳이 있으니 바로 여주를 흐르는 남한강입니다. 충주댐이 생긴 후 벌어진 일입니다. 충주댐은 단지 물의 흐름을 바꿔놓은 것만은 아닙니다. 여주 시민의 삶에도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수자원 공사가 여주시가 받던 물값을 가져가 버린 것입니다. 언제나 흐르던 남한강을 막아놓고는 자신들이 댐으로 물을 가두어 공급하게 된 것이라며 댐이 완공된 이후의 물값을 수자원 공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수자원 공사가 받고 있는 하이닉스 물값은 여주시가 받아야 한다고 주장을 하였고, 이후 공직자들이 국가기록원의 문서까지 뒤져서 충주댐 이전에 여주의 남한강 물을 가져다 허가를 낸 문서를 찾아냈고 하이닉스의 물값의 권리가 여주시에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지금 여주시는 하이닉스 물값을 받기 위하여 소송을 진행 중에 있으며 당시 하천수에 대한 사용 허가 서류가 있기에 그 승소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겠습니다. 얼마 전 저는 담당 공직자에게 소송의 진행과 여주시 권리 주장에 대한 방향에 대하여 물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생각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오늘 일월에 있을 첫 공판에서 우리의 대응이 너무 소극적인 것은 아닌가 하고 말입니다. 하이닉스 물값에 대한 우리의 요구가 당시 허가된 물량에 국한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담당 공직자에게 말했습니다. 하이닉스 물값에 대한 여주시 권리 주장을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주장은 남한강 물에 대한 권리관계 문제인데, 물값의 권한은 관계 법령의 변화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관계법령 발효 전 허가된 권리가 중심 권리이며, 이에 따라 징수 권리가 일관되게 여주시에 있음을 주장하여야 한다고 말입니다. 또한 천구백팔십오 년 충주댐이 완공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삼십 년이 넘도록 수자원공사는 여주시가 받아야 하는 물값을 자신들이 받아갔으므로 여주시에는 막대한 재정적 손실을 입힌 것은 분명하다. 따라서 이에 대한 법적인 환수기간이 비록 오 년이라고 하더라도 수자원공사는 권리가 없음에도 여주시의 물값을 가져간 도의적 문제가 있으니 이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하여야 한다. 보상의 근거는 신의와 성실을 가장 중요하게 지키며 일을 해야 하는 공적 기관의 도덕성에 있으므로 수자원공사는 여주시가 받아야 했던 물값에 상응하는 보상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취지로 소송에서 주장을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여주시민 여러분, 저는 그동안 국가기관이나 대통령을 상대로 한 소송 경험을 바탕으로 하이닉스 물값을 받는 소송에서 여주시에 가장 유리하고 강력하도록 모든 노력을 하겠습니다. 소송은 단순하게 법조문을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법에 기초하여 현실에서 발생한 일을 어떻게 주장하고 입증하는가에 따라 그 결과는 하늘과 땅처럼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여주시민 여러분, 더욱 놀라운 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하이닉스 물 값 외에도 더 받을 수 있는 물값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이닉스 물값을 받기 위하여 약 삼 년간 추적을 하였고 결국 물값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찾았는데요. 그 과정에서 하이닉스처럼 여주시가 더 받을 수 있는 물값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하이닉스 물값을 찾을 때와 같이 매우 흥분되고 기쁜 일이었습니다. 저는 하이닉스 물값을 받기 위하여 하이닉스 전신인 현대전자의 전직 간부로부터 충주댐이 준공되기 전에 여주 남한강의 강에서 물을 가져갔다는 결정적인 증언과 함께 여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그분은 능서면 남한강 왕터 근처에서 하이닉스까지 송수관로를 묻는 일을 한 현대전자의 고위 간부였는데요. 그분이 증언하길 당시 현대전자의 물을 이천시에도 나누어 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천시 공직자로부터도 천구백팔십오 년 이전부터 하이닉스의 관로가 이천 정수장으로 이어져 있었다는 사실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증언이 있은 후 다른, 다른 분으로부터는 이천시는 충주댐 완공 전부터 여주 남한강을 길어다 정수하여 이천 시민에게 공급하고 있었다는 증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구백팔십오 년, 즉 충주댐이 완공되기 전 이천시의 인구는 십이만 사천구백오 명이었습니다. 지금의 여주시 인구보다 더 많았는데요. 이천시가 남한강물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현재 수도사업소가 있는 효양산 근처에 있는 복하천을, 복하천물을 떠올려야, 퍼올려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갈수기에 바닥을 드러내는 복하천의 물로는 당시 이천 시민들의 수돗물을 공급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과거에 이천의 오비맥주 공장이 남한강의 물을 쓰려고 여주로 오려고 했다는 말은 남한강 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댐이 있기 이전부터 이천의 하이닉스, 오비맥주, 그리고 이천시가 여주의 남한강물에 의지하여 살아왔다는 결정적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지금까지 확인한 자료에 의하면 이천시의 용수 허가는 구십이 년도에 최초로 받았고 구십팔 년도부터는 한강 홍수통제소에서 댐용수 사용 허가를 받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물값에 대한 권한이 이렇게 명확하지 않은 원인은 과거에도 국가기관의 권한이 한 곳에 집중되어 지자체별 권한이 명확하지 않는 데 있고, 또한 관련 제도를 처음 만들고 정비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이며, 그러한 권리관계가 지금까지 철저한 확인 과정 없이 이어져 온 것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이닉스처럼 이천시의 물값도 여주시가 그 징수의 권한이 있는지를 확인할 결정적 증거를 찾는 일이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지난번처럼 우리의 헌신적인 공직자분들과 함께 국가기록원의 문서는 물론 이천시의 상수원 취수와 관련한 문서를 샅샅이 뒤져서 여주시가 물값을 받을 주인임을 입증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주시가 삼십 년 넘게 받아오지 못한 물값을 하이닉스에 이어 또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고 합니다. 여주시 물값을 찾아내기 위한 목마른 노력으로 반드시 여주시의 남한강 물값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